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가 도파민에 찌들어 있어서 도파민 단절을 위해 도파민 디톡스의 일환으로 부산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여기 앞에 질문지를 보시고 저희가 여행에서 어떤 행동을 했는지 예측하셔서 정답을 맞추시면 됩니다.
저 이제 시작하죠. 저 이제 턴 걷고 이제 시작해야죠 이제. 저부터 걷겠습니다. 저부터 걷을게요.
유진님 뭘 보시는 거예요? <laughs> 주무신다.
이렇게 뒤에 계세요?
외국인이 길 물어봤어요.
아, 길 물어봤어요?
네.
보고 네, 지도해드리겠습니다.
저희 오늘 회 먹을 때 소주 한잔 할.
당연하죠, 당연하죠. 대선으로?
아, 대선. 좋아요, 좋아요.
대선으로
좋아요. 이제 점점 먹을 거 뜨는 것 같지 않아요? 배고프시나요?
배고프죠?
네, 배고프다고 합니다.
아침부터.
부평시장에서 우리는 몇 종류의 음식을 먹었을까? 일단 오뎅은 무조건 먹어야 되고 한 세 종? 세 종류?
뭐 먹을까요?
헐.
나왔죠?
네. 감사합니다.
잠시만, 너무 많은데.
할까요?
유희왕 보셨어요?
어렸을 때 좋아했죠?
저는 안 봤어요.
아, 진짜요?
헐.
네. 저 유희왕 봤어요.
2,000원이면 깡 해도 되잖아.
옛날에 500원이었는데. 매실알.
인정. 푸른 눈을 백룡 나와야 되는데.
수고하세요.
몇 명이 물건을 구매하였을까? 일단 저 유희왕 카드를 일단 무조건 샀을 것 같고.
오.
오.
아니지.
음.
다 갔는데 다 사야지 또.
오.
4명.
과연.
초코비 먹어봐.
언제 깔 거예요?
깔까요? 저희 지금 깔까요? 아니면 카페 가서 갈까? 카페 가서 깔까?
카페 가서 가자, 이거.
카페 가서.
첫 번째로 가는 카페는 몇 층짜리였을까? 3층!
네, 갑시다. 아, 이거 타이밍 까먹어가지고 죄송해요. 잠깐만.
여기 보이는데요?
아닌데? 그게 아이스티일 수도 있잖아요.
3명.
에이.
다음 문제. 미나와 유진이 산 만화책은 무엇이었을까? 힌트는 투니버스 애니메이션. 자두. 자두로 할래. 자두.
책 고르셨어요?
못 찾았어요.
음.
없네요.
짜잔.
짜잔.
1, 2권.
귀여운데?
귀여워.
아, 진짜 옛날
실패.
뭐 하시는 거죠?
아니, 피크민은 좀 아니죠. <laughs>
이로소이다. 아침에 소세키 소설이고요. 상관밖에 없어서 이거라도.
아니면 여기 릴라이 여기가 유명하던데? 유명하던데.
두 번째로 간 카페에서 우리는 어떤 과일이 올려진 디저트를 먹었을까? 딸기?
어.
뭐지? 블루베리?
어.
블루베리.
뭐?
잠시만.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, 블루베리? 오락실에서 모두 태고의 달인을 하였는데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은 누구일까? 제일 비장해 보이는 유진님.
어.
오.
비장.
먼저 앞에 가 있고 나서.
본인 취향이신가요?
아, 뭔 취향이에요. 그냥 들어본 거죠.
포토이즘에서 선글라스를 쓰고 사진을 찍은 사람은 누구일까? 현준? 님?
어,
오.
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
딱 관상을 보아하니.
<laughs> 관상쟁인가요? 헐, 어떡해.
아, 여러 장 있으니까.
어, 저도 안 해요.
저도.
이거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야?
그런 것 같은데.
<laughs> 이렇게.
저녁으로 회를 먹으러 간 우리는 총 얼마가 나왔을까?
보통 이제 회를 시키면 매운탕도 나오니까 뭐 밥도 시키고.
그쵸.
그쵸?
밥도 시키고 그러면 이제 밥, 방어.
왜 방어를 먹었다고 생각하죠?
느낌이 지금 방어철이잖아요. 또 한창.
어, 맞죠.
그리고 매운탕 12만 2천 원.
어,
조금만 더 올릴게요. 그러면 여기서 14만 2천 원.
오, 14만 2천 원.
오.
오. 입을 벌리고.
얼마?
14만 9천 원.
음.
아, 괜찮아요.
안녕히 계세요. 맛있었다.
근데 현진이 볼이 엄청 빨가신데 <laughs> 거하게 드셨네.
그날 좀 맛있었습니다.
<laughs> 다들 약간 좀 많이 드신 것 같아요.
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
네, 재밌었어요.
1번은 맞았죠?
그쵸, 그쵸. 피크민.
<laughs> 2번. 2번은 3개가 아니라 4개였습니다.
아,
3번은 2명이 샀습니다. 아까 카페에서 두 분이 그거 했죠?
카드.
네. 4번 4층짜리 맞습니다.
오!
5번은 3명 틀렸습니다.
헐.
잘못, 잘못. <laughs>
잠시만.
이거,
왜? 잠시만. 3명 맞는데. 아닌가?
진짜네?
이게 오버. 아, 내가 헷갈리겠.
아, 채점자.
동그라미. <laughs>
진짜.
6번. 그래, 6번. 6번은 안녕 자두야가 아니라 짱구였습니다. 7번. 7번.
아, 이거는 진짜 영상에도 없어가지고.
아, 그래요? 현우.
오, 의외인데요, 좀.
아, 진짜요?
<laughs>
자, 이거 블루베리가 아니라 샤인머스켓이었죠?
아, 근데 블루베리가 있었어요. 그 위에.
아, 블루베리가 있었는데 그 김치찌개에 두부가 들어있다고 두부찌개는 아니잖아요.
어, 맞죠.
오.
오,
<laughs>
이거 틀렸다 하고 9번. 9번 맞았네요.
음.
정답.
10번. 10번은 우리가 14만 9천 원을 먹었습니다.
오!
그러면 정답.
비슷했죠?
자, 50점.
축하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가볼까요?
예.
저 순간 휴대폰도 코넬인 줄.
자, 뭐 하시죠? 갑시다. 비둘기?